이 애기 이거, 이거 이번에 조립하는 거, 요 이제 마이크로닉스에서 협찬 받은 거라 요 케이스 조립하는 거 하고를 올릴 예정이에요.
예. 예. 네.
그러면 사모님 목소리가 조금 들어가는데 괜찮으시나요? 얼굴은 아니면 얼굴 목소리 부분은 안 들어가게 할까요?
네.
음, 알겠습니다. 그러면 부품 확인하, 아, 네만 하세요. 네는 안 들키잖아.
네. 네, 네, 네.
어, 네는 괜찮겠다, 그죠?
네.
음, 자, 부품 한 개씩 확인해 드릴 거니까 이거 좀 덜어주세요. 요거 하고 저기 조금만 놔줘 보세요. 자, 요게 씨피유, 요게 메인보드.
네. 네.
부품을 다 확인해서 그 다음에 지금 연휴라 다 빠져버렸어요. 원래 이제 에스에스디하고 더블유디가 많은데 연휴가 시작되면서 주문한 것들이 물건이 안 와서. 그 다음에 하드디스크 이거 일 테라짜리, 파워는 학생이 말해 클래식 학생이 원게 더 상위 레벨이기는 해요. 근데 또 와트는 또 이게 더 높고, 그래픽카드가 지금 오고 있어요. 어제 다 나가버려 가지고 지금 곧 도착할 거거든요. 하나씩 일단 부품 개봉부터 좀 해볼게요. 여기 보면은 요게 i five 칠천오백 요거 밀봉되어 있는 거 확인하시고 개봉할게요. 자, 요거 요 쪼매난 거 이거 있죠?
네.
이게 씨피유예요. 요거 지금 요거 요런 거 보면 이제 새 건지 중건지 밀봉 상태를 보세요.
예, 예.
그러면 확인이 되겠죠, 그죠? 하드디스크 여기 이천십칠 년 삼월이라고 돼 있죠?
네.
지금 오월, 아, 오월 그래 치면 두 달이 지났네. 어쨌든 오월 이일이니까 요거 들어갈 거고, 그 다음에 요게 칠오공, 이것도 마찬가지 밀봉 상태 확인하시고요. 학생이 말한 팔오공이 더 좋기는 좋은 건데, 그러니까 우리는 이제 단가도 생각을 해야 되니까 무조건 좋은 부품으로만 갖다 놓으면은 좋기는 하겠지만 컴퓨터 단가가 올라가면 또 손님들 입장에, 우리는 막 매니아를 대상으로 하는 가게가 아니고 요걸로 쓰겠습니다. 박스, 박스는 다 챙겨 드릴까요? 버릴까요? 학생들은 요 박스를 또 챙기는 거를 좋아하는 친구들도 챙겨 드려. 어. 아, 맞다. 네만 하기래. <laughs> 자, 요게 이제 저도 지금 처음 써보는 케이스예요. 케이스가 좀 크죠? 아까 제가 보여드린 그것들보다도 더 큰 거 괜찮으시겠어요?
네.
이건 해도? 음. 열두 시니까 이제 제가 식사도 좀 하고 해야 되니까 세 시, 세 시 이후에 오도록 하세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조립을 간단하게 들어갈 거고요. 오늘은 그때 마이크로닉스에서 저번에 보내주신 요 케이스 이름 까먹었다. 아, 잠깐, 알지비 이 케이스 이름이 laser RGB LED라는 놈이에요. 음, 요거. 근데 지금 제가 찾아보니까 이게 저도 이거 정규 케이스로 써도 될 것 같아요. 뭐 일반 케이스에 비해 가지고 그렇게 또 비싼 놈은 아니네요. 저는 아, 뭐 마이크로닉스에서 싼 거를 보내줬다는 그런 뜻은 아니고, 어, 그런 뜻은 아니고 그렇게 비싼 케이스는 아니라서 뭐 그냥 도입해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기는 해요. 한 일반적인 케이스보다 만 원 정도 비싼 그 정도 수준이네요. 자, 일단 이 케이스 뚜껑부터 따고 내부 구조를 봐야 보드가 먼저 들어갈지 뭐가 먼저 들어갈지 치웠는데 또 금방 더러워져 가지고. 자, 요거 아크릴부터 먼저 따놓고 보도록 하자고요. 손으로 뭐 돌아가네. 드라이버 없어도 되겠네 라고 생각을 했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서 드라이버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케이스 설명서는 안 봐. 자, 설명서는 안 보고 한번 대충 훑어볼까요? 이게, 아, 이, 이거 고무 실링 이게 기본적으로 딱 박혀서 나오네. 손이 안 다치긴 하겠다, 그죠? 음, 실링이 다 돼서, 아이고, 빠져버렸다. 예, 돼서 나오니까 다시 집어넣으면 되지. 그리고 에스에스디가 여기도 더 에스에스디가 보자. 여기 에스에스디 들어가고 여기도 에스에스디 들어가고, 에스에스디가 아, 뒤쪽으로 넣어도 되겠네, 에스에스디를. 어? 이, 이게 뭐지? 어, 잠깐만요. 이게 뭐지? 처음 보는 구조인데 이게, 이게 뭐지? 잠깐만. 이게 뭔가 에스에스디스럽죠? 음, 어, 요렇게 해서 S, 어? 아닌데? 튀어나오잖아, 그럼. 응? 어, 뭔가 에스에스디를 달아라는 모양인 것 같은데, 그죠? 요렇게 해서 달아라는 뜻인데, 어? 어떻게 달아라는 거지? 아닌가? 맞는 것 같은데? 이렇게 달아, 아, 이렇게 달아라는 뜻인가 보다. 요렇게 해가지고 요렇게 달아라는 뜻인가 보구나. 아, 그러네. 음, 에스에스디 다는 구멍이 되게 많이 있네요. 그렇지만 하나밖에 없으니까 난 앞쪽에 달래. 요게 하드가 들어가는 건데, 아, 제이이일공은 나사로 해야 되는데 얘는 요렇게 그냥 멈치식으로 되는 거다, 그죠? 여기 사 핀 들어갈 구멍이 딱 생긴 모양 봐서는 보드 장착하기 전에 먼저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뭐 조립하기는 편안할 것 같아요. 일단 근데 어쨌든 얘도 파워부터 달아야 되겠다. 요 사 핀 때문에 파워부터 먼저 바꿔 갈게요.
해놓고 파워부터 잡아놓고 들어가겠습니다. 이 나사가 어딨나 한참 봤더만 요 안에 들어있네요. 요, 잠깐만요. 또 나사를 안 들었나 싶어가지고 막 그랬더만 요 안에 하드하고 같이 묶여 있어요. 나중에 케이스 받아 혹시 이거 사신 분들 나사 없다고 막 그러지 말고 한번 잘 찾아보세요. 조립을 바로 들어가자고요. 있죠? 육각으로 된 거. 아이고, 이거 이게 되게 커요. 못 대가리가. 그래서 딱 단단히 잘 물어주거든. 요걸로 가지고 네 개를 다 채워주시면 돼요. 안 꼬이게 딱 한 번에 딱 잘 뽑아놓고 하자고요. 요거 중에서 사 핀만 살릴 겁니다. 요거만 요렇게 뒤로 보내놓고 눕혀 가지고 작업을 할게요. 메인보드를 박을 거예요. 근데 메인보드 박기 전에 또 이거 안 딸 줄 알았죠, 그죠? 요거부터 따놓고 천오십 기본형이 들어갈 거예요. 두 칸이 필요하니까 두 칸 따놓고 메인보드하고 씨피유를 결착을 해야 되겠죠? 이, 이거 아이고 어디 갔지? 여기. 아까 조금 전에 손님하고 같이 뜯었었죠, 그죠? 좀 빼놓으면서 해야 되겠다. 여기다가 넣어가면서 해야지. 다 이렇게 넣어놓고. 아, 아짜. 일반적으로 미니보드에서 최고 많이 쓰는 부분인데 여기는 빠져 있네요, 홀이. 근데 여유로 세 개 정도 더 들어있어서 저거 안 뜯어도 될 것 같아요. 여기 들어가는 자리에다가 뭐 힘이 조금 세면은 롱 노즈 안 쓰고 손으로도, 어, 손으로도 돼요. 그렇지만 손으로 된다고 손으로만 해놓으면은 나중에 보드를 풀 때 얘가 같이 풀려 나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해놔야 돼요. 이렇게. 상단 파워는 이쪽에 보니까 하나를 더 달 수 있게 되어 있네. 기본적으로 하나는 달려 있는 것 같고, 자, 이게 <clears throat> i five 칠천오백입니다. 자, 요거를 그래서 빠른 속도로 휘어진 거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가까이서 보면 이렇게 옆에서 보면은 빛에 반사가 돼 가지고 휘어지거나 이런 부분들이 보여요. 이쪽에서 보면은. 그럼 바로 수도를 해야 되겠죠? 자, 깨끗하죠, 그죠? 자, 그러면 그대로 한 번에 딱 놔야 돼. 놨고 막, 어, 잘못 놨네, 어, 비비고 이러면은 핀이 휘어진다고. 그러니까 딱 한 번에 가능하면은 딱 놓으세요. 놓고 이렇게 딱 됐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구리스 발라져 있는 거, 저는 그냥 정품 구리스 발라져 있는 걸 쓰겠습니다. 이런 게 깔끔하더라고. 자, 요렇게 해서 요렇게 넣고 이렇게 멈치를 찰칵 찰칵 찰칵.
찰칵 소리도 깨끗하고 좋죠, 그죠? 근데 한 번 정도 더 눌러주세요. 이게 미세하게 조금 걸쳐 가지고 잘 안 들어가는 경우가 있거든. 이렇게 콕콕 눌러주시면 좋으세요. 근데 할 때 조심해. 손 이게 되게 날카롭거든요. 이게 저도 몇 번 찔렸어요. 이게 피나이 피. 요거 사 핀부터 먼저 꽂아 놓을게요. 딱 이 자리 꽂아 놓고 요거를 여섯 개를 이제 지자리에 꽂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요렇게 여섯 개 놔주시면 되겠어요. 아이고 아이고 떨어졌다. 이, 이 드라이버가 자, 자석이 약해져 가지고 다른 걸로 해볼게요. 이거 봐봐, 잘 붙잖아. 자, 요렇게 해서 손 드라이버로 너무 세게 하지 말고요. 딱 좋아지는 정도로만 하세요. 여기가 이게 팬에 말릴 것 같아요. 씨피유 쿨러가. 요거를 안 말리는 게 중요하잖아요, 그죠? 요거를 풀어 가지고 보기 예쁜 것보다 안 말리는 게 중요하니까 어떻게 하면 안 말리고 좋을까? 요렇게 해서 요 메인보드 사 핀 보조 파워하고 같이 묶어 버릴게요. 요렇게 묶어 버릴게요. 그러면은 안 말려 들어가겠죠, 그죠? 아까 이게 잘못하면 말려 딱 들어가게 생겼더라고. 자, 패널 선들하고 한번 해볼 건데, 저도 처음 보는 케이스라 약간 하다가 멈칫멈칫 할 수는 있어요. 자, 이 친구부터 갈게요. 조금 여기서 넓은 데서 조금 뜯어서 가자고. 조금만 많이 뜯지 말고. 요거 괜찮네. 요거 고무 실링? 응, 요거 괜찮은 것 같아. 자, 여기 하고 여기 아래쪽에 리셋, 이렇게 여기 리셋 여기다 박아주고, 그 다음에 여기에 파워 요렇게 박아주겠습니다. 그 다음에 또 보자. 유에스비는 요쪽 밑으로 한번 빠져볼게요. 아래쪽 고무 실링으로 요렇게 해서 한번 빼볼게요. 요렇게 해도 길이가 되겠네. 요렇게 해서 여기 꽂고, 요 구멍 하나 막힌 거 있죠? 이 구멍 하나 막힌 방향 확인하고 꽂으면 돼요. 오디오도 똑같은 이쪽으로 뽑을게요. 길이가 되네. 선이 넉넉하네, 이 친구들이. 어떤 거는 선이 짧아갖고 애매한데, 음, 얘들은 선이 좀 넉넉하게 나오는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유에스비 삼 점 공, 삼 점 공도 마찬가지 아래쪽으로 뺄게요. 여기 이렇게 꽂으면 되겠어요. 그 다음에 여기 이십사 핀 파워도 뺄게요. 어, 지금 생각했는데 여기 에스에스디도 여기 한번 박아 보려고요. 에스에스디 하는 게 한 네 개 정도 있는 것 같아요. 그렇게 많이 필요한가 싶긴 한데 이것도 다 뒤로 뭐 그래도 있는데 한번 활용해 봐야죠. 이십사 핀을 어디로 뺄까? 일로 바로 빼, 일로 바로 뺄까 했는데 일로 빼면은 여기가 두꺼워져요. 일로 빼면은 이 높이하고 이 이십사 핀 높이 때문에 두꺼워 가지고 방해될 수도 있을 것 같아서 이렇게 낮은 쪽을 이용해서 이렇게 뺄게요. 이렇게 장착하겠습니다. 그러면 끝이에요. 없어요, 없어요. 그래픽카드만 나중에 꽂으면 되니까. 그래픽카드는 전기나 이런 게 따로 안 들어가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사타 선만 두 가닥 있으면 돼요. 사타 선이 에스에스디하고 일반 하드 들어갈 건데 두 가닥만 있고, 앞쪽은 아예 그냥 덮어 버릴게요. 요거 당연히 에스에스디는 벽에 붙일 거라 일자가 들어가야 될 거예요. 그 다음에 요거는 일반 하드로 들어갈게요. 일반 하드는 기역자 꺾인 걸로 들어갈게요. 자, 요렇게 아래쪽 고무 실링으로 가는 거는 자기들끼리 이렇게 묶어주고, 옆쪽 면으로 가는 거는 이쪽 자기들끼리 묶어주고, 여기도 한번 더 묶어줄게요. 오늘은 케이블 타이를 좀 많이 써볼까? 만 여기를 한번 묶어주고 이렇게. 아, 요 파워도 일로 빼지 말까? 이거 일로 빼지 말고 일로 빼자. 일로 빠지겠죠? 빼가지고 이거 세 개 여기서 묶어버릴게. 자, 됐다. 이제 뒤집어서 빠진, 빠진 거 없죠? 응, 없어요. 그래픽카드하고 램 말고는 나중에 꽂으면 되고, 일반 하드부터 한번 박아 볼게요. 일반 하드는 여기 빼서 그렇게 트레이식으로 돼 있어요. 나사는 필요가 있네. 이쪽에서는 어, 피-, 나사 필요 없네. 약간 벌, 아, 안 벌어지네. 여기서 그냥 휘어서 해야 되는 거구나. 이렇게 해서 여기 홈에다가 나사 필요 없이 이렇게 이렇게 채워주겠습니다. 전화 좀 받고. 예, 일레 걸려버렸어. 이게 뒤쪽으로 갔어야 되는데. 예. 아우, 계획을 잘 짜고 있어야 되는데. 자, 이제 선이 뒤로 가죠, 그죠? 예, 요렇게 해서 하려고 생각했던 거예요. 자, 이제 하나씩 하나씩. 자, 이쪽 하드부터 하기로 했잖아. 전화 한 번 오고 나니까 순서가 싹 기억이 안 난다. 자, 여기 하고 에스에스디를 여기다가 한번 박아 보자고요. 에스에스디를 이렇게 박아라는 거지. 이렇게 하고 벽에 붙이라는 것 같아요. 이렇게 뭔가 새로운 걸 해보라고 해놨나 보니까 해봐야지 뭐. 이렇게 해놓고 이제 이게 다시 요렇게 해서, 자, 그럼 일단 장착될 부분들은 다 장착이 됐으니까 한번 자리를 잡아 볼게요. 자, 여기 엘이디 선하고 팬선들 전면 거들 다 연결하고요. 요거 여기서 연결해서 일단 끝쪽에 있어야 되는데 끝쪽에, 어, 그렇지. 육백 와트짜리는 끝쪽에 있네. 이걸 에스에스디를 여기 붙여놨기 때문에 요 끝쪽에 있는 파워를 여기다가 딱 꼽겠습니다. 그럼 여기 딱 끝났잖아, 그죠? 한 가닥은 더 해서 여기 일반 하드에 이렇게 꼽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선만 조금 정리를 해보자고요.
자, 한번 들어가 볼까요? 그래도 이제 옛날에 비해서는 선 정리하는 게 많이 나아졌죠, 그죠? 음, 다른 분들에 비하면은 아직 그래도 지저분하지만 그래도 많이 나아졌다고 해주세요. 음, 근데 이제 케이스가 요거는 선을 정리하기가 조금 편하게 되어 있긴 하다. 그리고 그 다음에 빠진 거 없어요. 자, 이쪽에 뚜껑을, 뒤쪽은 뚜껑을 덮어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요게 괜찮겠죠? 음. 빠진 거 없죠? 네, 그대로 뚜껑 덮고, 어, 예, 뭐 걸리는 것도 없이 스무스하게 한 방에 딱 들어가지네. 채우고, 어, 이쪽도 끊어내고요. 그 다음에 뭐 램부터 박아도 되겠다, 그죠? 이거 삼성 거 팔 기가짜리. 성능하고는 상관은 없겠지만 조금 약간 촌스럽다는 느낌이 살짝 <laughs> 드는 그런 느낌? 자, 요렇게 두 개 다 단단히 채워주고, 지금 뭐 또 손님이 오셔가지고 일단 요거 채워 놓고 한번 이제 엘이디가 들어오는 거예요. 여기, 여기 엘이디 단추거든요. 한번 눌러 볼게요. 세 가지 색깔로 빠르게 바뀌는 게 있고, 일곱 가지 색깔이 은은하게 천천히 바뀌는 놈도 있고 그렇다고 그랬거든요. 에스에스디까지 뒤로 가버리니까 굉장히 뭔가 허전해 보이는 느낌까지 든다, 그죠? 음, 한번 부팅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켜서 속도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어디 갔나? 자, 하나, 둘, 셋. 이십 초, 이십일 초 정도 나오네요. 음, 아주 만족한 속도가 나오지는 못해요. 어, 유이에프아이로 세팅을 했는데도 뭐 조금 그런 것 같기는 하네요. 아마 프로그램이 좀 많이 깔려 있어서 그럴 수도 있어요. 어쨌든 요걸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